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로마서 구강 시간으로 은혜 아래 들어오다란 주제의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가르치기로 메시지를 분명하게 주제 일 절부터 칠 절에서 바울은 위대한 사실로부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을 통해 왕으로 아브라함과 이스라엘과 다윗이 받은 약속의 상속자로 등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며 모든 민족이 그분에게 믿음의 순종을 빚졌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바울은 모든 민족의 사도입니다. 팔 절부터 십오 절에서 바울은 예수님이 모두의 주님이 되셨음을 알기에 예수님의 복음이 모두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런 이유로 바울은 복음 전하기를 열망합니다. 바울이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열망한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우리는 바울이 로마의 불신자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열망하리라 예상하는지 모릅니다. 물론 의심할 여지 없이 바울은 그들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열망합니다. 바울이 다른 도시들을 방문한 사실로 판단한다면 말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광장에서 전도 집회를 열고 친구들을 초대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바울의 첫째 목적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조화롭고 선교 열정에 불타는 교회가 세워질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이들을 바꾸면 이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겸손히 열심히 다가갈 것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은 복음을 전하려는 바울의 열망, 열심을 설명합니다. 바울이 열망하는 이유는 복음이 능력이 있고 마지막에 자신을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능력이 있는 까닭은 믿음이 인간의 성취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무언가를 성취한 사람들, 특정 그룹에 속한 사람들, 특정 지식을 가진 사람들, 어떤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만 구원하신다면 복음은 자격 있는 자들을 구원하는 데만 유용할 뿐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팔을 백 퍼센트 은혜의 팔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이 구원을 붙잡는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구원할 수 있습니다. 목적을 분명하게 목표 일 절에서 칠 절에서 일 절부터 칠 절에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의 왕으로 등극하셨음을 자신의 독자들이 깨닫길 원합니다. 절대 권세를 말하는 모든 주장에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다원주의 세계에서 우리는 모든 권세가 예수께, 예수님께 주어졌다고 선포합니다. 모든 인간은 예외 없이 그분에게 복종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는 현대 문화를 강하게 거스르는 메시지이며 세상은 이런 메시지가 분열을 초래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절대 진리에 대한 주장이 다툼을 일으킨다고 말합니다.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권세야말로 사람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유일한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써 사망을 정복하신 분의 발 아래 우리가 함께 겸손해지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메시지입니다. 바울은 이 메시지로 로마 교회에 쓴 편지의 헤드라인을 장식합니다. 높아지신 그리스도만이 겸손하고 조화로운 교회를 낳으시고 또한 선교적 교회를 낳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의 두 큰 목적입니다. 크리스토퍼 애쉬가 볼 때 바울이 팔 절부터 십오 절에서 자신의 열심을 전달한 목적은 이들도 복음을 향한 열정을 공유하기 시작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이 말하는 진리를 이해하는 것과 팔 절부터 십오 절이 말하는 복음을 향한 열심이 우리의 혈관에 흐르게 하는 것은 다릅니다. 이것이 그 전파자에게 주어진 도전 과제였듯이 사람들이 빼곡하게 받아 적은 노트를 들고 우리가 말한 것에 동의하며 돌아가는 데 그치지 않도록 기도하며 이 단락을 설교하는 것이 설교자의 과제입니다.
사람들이 복음이 전파되고 들리게 하겠다고 결심하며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간절한 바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이것은 바울의 갈망, 곧 로마 교회가 스페인 교회에서 자신의 파트너가 되길 바라는 갈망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높이는데 예수님이 모두의 주님이기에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고 믿음의 순종으로 그분께 무릎 꿇게 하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 절부터 십칠 절을 설교하거나 가르치는 목적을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습니다. 모두를 위한 복음을 모두가 듣도록 열심을 내십시오. 예수님을 모두에게 전하려는 바울의 열심을 품기 시작하십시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알겠어 라고 말하는데 그친다면 설교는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머리로 분명히 깨달을 뿐만 아니라 가슴에 불을 품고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건 그렇지만 우리의 청중이 하나같이 바울처럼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다면 실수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복음을 공적으로 전하도록 부름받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대신에 우리는 복음이 전파되고 들리게 하는 일에 교회가 함께 열심을 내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우리 각자가 개인적으로 일터나 동네에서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이 포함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우리가 복음 전도를 후원할 수 있는 모든 방식도 포함됩니다. 재정 후원이나 기도 등이죠. 예수님은 크고 우리는 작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은 교회만이 이러한 열심을 품을 것입니다. 적용 포인트. 복음의 중심은 사람이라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주의가 아니며 하라는 것들과 하지 말라는 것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알려면 구약을 읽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의 주님으로 등극하셨다는 진리를 이해하십시오. 그분은 특정 인종의 주님, 똑똑하거나 배운 사람들의 주님, 특정 국가에 속한 사람들의 주님으로 등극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정, 일터, 동네에 그럴 법하지 않은 사람들, 타 종교에 속한 사람들, 무신론자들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은 이들 모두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사실이라는 공적 영역이 아니라 가치관이라는 사적 영역에 제한하려는 다원주의의 심각한 도전에 맞서십시오. 믿음이란 무엇이 사실이라고 믿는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한 신뢰 복종을 의미하는 믿음의 순종의 축약형이라는 것을 파악하십시오.
온 세상에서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음으로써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갈망하십시오. 우리의 행위를 자랑하기보다 우리의 믿음을 나누는 일이 우리를 어떻게 격려하고 하나 되게 하는지 경험하고 이것을 우리 대화에 적용하십시오. 우리는 자신에 관해서는 얼마나 많이 말하며 예수님을 얼마나 많이 노래하며 찬양하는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에 관하여 생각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첫째, 우리는 복음이 사실이 아닐까 봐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복음이 사실이라고 증명합니다. 둘째, 우리는 복음이 어떤 사람들과는 무관한 것이 아닌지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복음이 모든 사람과 관련이 있다고 증명합니다. 셋째, 우리는 복음이 아주 연약하고 애처로운 메시지로 보이기에 복음의 능력이 있다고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 자신이 구원하는 자들을 구원하려고 선택하신 방법입니다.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전해야 하는 우리의 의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려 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을 인간 이하로 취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양이나 개에게 복음을 전할 의무가 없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한 파트너십에 열심을 내십시오. 첫째, 비그리스도인들과 복음 사역자를 위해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둘째, 예수님을 용기 있게 증언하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셋째, 함께 전도하고 서로가 비그리스도인과 우애를 쌓고 그들과 예수님의 복음을 나누도록 돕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넷째, 복음 사역에서 후원이 필요한 이들의 재정 파트너가 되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다섯째, 어떤 사람들의 경우 공적인 복음 전도의 은사를 받고 이를 위해 준비하며 후원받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복음 사역을 실제로 후원하는 일에 예를 들어 기독교 입문과정 참여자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는 일 등에 열심을 내십시오. 일곱 번째, 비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의 복음을 듣는 행사에 초청하는 일에 열심을 내십시오. 기독교는 구원의 종교라는 것을 이해하십시오. 기독교는 구원에 관한 것이지 자신에 관해 더 많이 알게 되거나 자신을 더 존중하게 되거나 자신에 관해 더 안심하고 더 좋게 느끼게 되는 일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듣는 일에 결코 싫증이 나서는 안 됩니다. 이 편지의 다음 부분에 더 주목하고 싶은 마음을 북돋아 주십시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